쌀의 가치를 더합니다. 쌀 플러스. 안녕하세요. 저는 국순당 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연구개발 1팀 팀장 류수진입니다. 2002년에 국순당에 입사해서 우리술 매력에 흠뻑 빠져가지고 지금까지 우리 좋은 우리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국순당 쌀막걸리는 사실 아주 긴 역사를 가진 제품입니다. 90년대 이전만 해도 막걸리는 대부분 밀가루로 빚었는데요. 90년대 들어서부터 쌀막걸리를 만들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탁주 공급 구역 제한이라는 규제가 있어서 생산한 지역 밖으로는 막걸리를 판매할 수가 없었어요. 이런 환경 속에서 제품 활성화를 고민하다가 1993년 수출을 목표로 국내 최초의 캔 막걸리 바이오탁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1995년에 살균 막걸리에 한해서 공급 구역 제한이 철폐되었고 전국 판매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때 수출 중심이었던 바이오탁을 국내 시장에 맞게 새롭게 선보인 것이 국순당 내 쌀 막걸리였고, 이것이 지금의 국순당 쌀 막걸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회장님이 직접 개발하신 생쌀 발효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저희로서는 그보다 더 좋은 막걸리를 만들어야 한다는 부담감도 있지만요. 늘 좋은 원료와 기술로 시대에 맞는 막걸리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취향도 계속 변해왔습니다. 예전에는 농주처럼 묵직한 막걸리를 즐기셨다면 이제는 더 부드럽고 산뜻한 맛을 원하시죠. 그래서 2011년에는 탄산을 가미해 한층 상쾌한 쌀막걸리를 출시했고, 지금까지도 시대와 소비자의 변화에 맞춰 끊임없이 맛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쌀 본연의 맛을 잘 살리면서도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막걸리를 만드는 거였습니다. 회장님이 개발하신 생쌀 발효법 덕분에 영양이 높고 쌀의 풍미가 진한 막걸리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쌀 특유의 부드러운 맛을 살리면서도 마셨을 때 청량하고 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 탄산의 함량을 많이 고민했습니다. 또 소비자분들이 처음 마셨을 때 그 좋은 맛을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개발했습니다. 실제 마시는 상황을 경험하기 위해 청계산 등산로 근처 음식점에서 직접 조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소비자를 찾아 어디든 간다는 마음으로 팀을 나눠 전국 산을 다녔는데요. 제가 산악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서울 도봉산과 청계산은 물론 인천 계양산, 대구 팔공산, 부산 금정산, 광주 무등산까지 발로 뛰며 소비자분들을 만나뵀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덕분에 현장에서 진짜 막걸리를 즐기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가까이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쌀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막걸리는 예전부터 잔치나 모임에서 먹는 흥이 있는 술이잖아요. 저희가 추구하는 쌀 플러스는 결국 쌀을 통해 즐거움이 확장되고 사람들이 함께 어울리는 순간에 특별함을 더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쌀이라고 하면 흔히 밥이나 떡 같은 일상적인 먹거리를 먼저 떠올리시잖아요. 저희는 그 범위를 한 걸음 더 넓혀 쌀을 막걸리라는 기호식품으로 확장했습니다. 국순당에게 발효는 자연이 주는 이로운 변화입니다. 쌀 전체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음식 문화에 발효를 더해 쌀의 가치를 한층 확장시키는 것이죠. 단순히 먹는 데 그치지 않고 발효의 가치가 더해져 즐기는 문화로 이어진다고 믿습니다. 막걸리는 전통주이면서도 동시에 문화를 완성시키는 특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국순당 쌀막걸리와 조리퐁당, 바밤바밤, 칠성막사 같은 콜라보를 통해 기존에 없던 새로운 막걸리 경험도 소비자분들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K푸드와 K컬처의 세계화 흐름에 맞춰 우리 쌀로 빚은 우리 술이 더 다양한 곳에서 더 많은 소비자와 만나길 바랍니다. 국순당 쌀막걸리가 한국의 특별한 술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일상에서 즐길 수 있는 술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한국적인 멋과 맛을 담아 모두가 공감하는 즐거움이자 모두의 문화로 자리 잡는 것, 그것이 저희의 비전입니다.
그냥 이렇게 하셔도 있는데 그냥 위에만 누르셔도 이렇게 비교해 주시지 않아도 아래가 다 바뀌어요.
쌀의 가치를 더합니다. 쌀 플러스.